천마의 재림 제한권 제2화. 제목 비밀정보 길드의 감시와 마왕의 새로운 무술. 1. 마왕의 흔적, 천가에 남다. 나는 손님방을 나섰다. 내 등 뒤로는 맹호철과 천가의 무사 몇 명이 쓰러진 악당들 철위산과 그의 부하들의 뒤처리를 하고 있었다. 방금 전까지만 해도 돈을 달라고 소리치던 악당들이 이제는 아무 말도 못하는 시체가 되어 바닥에 누워 있었다. 맹호철의 얼굴은 흙투성이었지만 그의 눈빛은 나를 향한 절대적인 충성심으로 빛나고 있었다. 호철아, 뒷일은 너에게 맡긴다. 시신은 흔적 없이 묻고 이 일은 오늘부로 강호에 천가의 막내 도련님이 무서운 무사가 되었다는 소문만 남도록 처리해라. 나는 차갑게 명령했다. 맹호철은 고개를 숙이며 말했다. 도련님, 걱정 마십시오. 도련님께서 원하시는 소문은 곧 강호 전체에 퍼지게 될 겁니다. 악당 철위산의 부하들은 도련님의 무서운 힘을 보았기에 아무도 감히 진실을 말하지 못할 겁니다. 나는 맹호철의 어깨를 가볍게 두드려 주었다. 손에 담긴 힘은 아주 미약했지만 그 힘은 맹호철에게 큰 용기와 믿음을 주었다. 좋다. 나는 지금부터 아주 중요한 일에 집중해야 한다. 나를 방해하는 자는 누구라도 용서하지 않는다. 나는 맹호철에게 뒷일을 완전히 맡기고 곧바로 우리 천가 무술도장의 가장 깊은 곳에 있는 비밀 창고로 향했다. 그곳은 어둡고 먼지와 거미줄로 가득 차 있었으며 아무도 찾아오지 않는 곳이었다. 철위산 같은 약한 벌레를 처리한 것으로 만족할 수 없다. 나를 배신한 명과 그 뒤에 숨은 거대한 악당들을 찾아내야 한다. 그러려면 나는 지금보다 수천 배는 더 강해져야 한다. 이 약골의 몸으로는 안 된다. 나는 비밀 창고로 들어섰다. 창고 안은 곰팡이 냄새가 가득했고 낡은 무기들과 먼지가 잔뜩 쌓인 책들만 가득했다. 우리 천가는 너무 오랫동안 새로운 무술을 만들지 못하고 약해져 있었다. 나는 창고 구석에서 먼지를 털어내고 낡고 해진 책자 하나를 발견했다. 우리 천가에 대대로 전해져 왔다는 천류신법이었다. 이 책은 너무 평범하고 약해서 아무도 배우지 않는 책이었다. 나는 책을 펼쳤다. 전생의 마왕인 내가 보기에는 이 수련법은 너무 평범하고 느린 무술이었다. 하지만 나는 이 수련법을 마왕의 눈으로 아주 자세히 분석하기 시작했다. 이상하다. 이 수련법은 깨끗하고 중립적인 기운을 만드는구나. 마왕이 쓰는 검은 힘도 아니고 착한 편인 정파가 쓰는 흰 힘에도 속하지 않는 투명하고 깨끗한 기운을 만드는 힘이 있다.
나는 이 발견에 크게 기뻐했다. 완벽하다. 마왕이었던 나는 너무 강한 나머지 마왕의 검은 힘에만 갇혀 있었다. 하지만 이 깨끗하고 투명한 기운을 기본으로 하고 여기에 마왕의 강력한 힘을 섞는다면 나는 정파와 사파의 모든 약점을 뛰어넘는 가장 완벽한 무술을 만들 수 있었다. 좋다. 이 천류신법을 기본으로 천마신공의 가장 중요한 비밀 기술들을 주입한다면 나는 다시 한번 이 세상을 뒤흔들 수 있다. 나는 천류신법 책을 펼쳐들고 마왕의 깊고 어려운 비밀 기술을 새로운 수련법에 섞기 시작했다. 내 머릿속의 마왕의 지식은 이 몸의 약점을 보완하고 무술을 새로운 차원으로 끌어올렸다. 나는 이 비밀 창고를 나의 가장 안전한 수련장으로 만들었다. 나는 수련에 집중하기 위해 며칠 동안 창고에서 나오지 않았다. 배고픔도 잊고 잠도 잊었다. 오직 마왕의 힘을 다시 되찾는 일에만 모든 정신을 쏟았다. 나는 새로운 무술의 이름까지 정했다. 천마성 천공. 마왕의 힘과 성스러운 깨끗한 기운을 합쳤다는 뜻이다. 3. 강호의 시선 비밀정보 모임 비화각. 내가 천가에서 새로운 무술을 만들고 있을 때 내가 저지른 악당 처리 사건은 무술 세계 전체로 퍼져나가고 있었다. 이 모든 상황은 무술 세계에서 가장 크고 비밀스러운 정보 조직인 비화각의 감시망에 모두 포착되고 있었다. 비화각은 강호의 모든 소문을 돈으로 사고 파는 아주 무서운 모임이었다. 비화각의 가장 깊은 곳, 화려한 꽃들이 가득한 방에서 비화각의 높은 사람인 소소진이 한 장의 종이를 들고 웃고 있었다. 하하, 정말 재미있군. 소설아, 네가 몇 년 전부터 주시하던 천가의 망나니 도련님이 하루아침에 최고 수준의 무사가 되어서 돈 빌려준 악당들을 죽였다는구나. 그것도 외상 겉으로 난 상처 하나 없이 말이야. 소소진이 말했다. 그는 굵은 수염을 쓰다듬으며 놀라워했다. 맞은편에는 그의 딸이자 비화각의 다음 대장인 소설아가 앉아 있었다. 그녀는 20살 정도의 나이였지만 아주 차분하고 똑똑했으며 눈빛에는 빙산처럼 차가운 지혜가 담겨 있었다. 그녀는 차를 마시며 아버지의 말을 들었다. 아버지, 단순한 고수가 아닙니다. 소설아가 정정했다. 그녀는 손에 쥔 작은 종이를 펼쳐 보였다. 첩보원들의 보고를 보면 그가 쓴 무술은 보통의 살법살인 무술이 아닙니다. 상대를 만지지도 않고 오직 숨겨진 힘내력으로만 심장을 멈추게 했습니다. 게다가 그가 쓴 힘의 기운은 아주 강렬하고 무서운 검은색이었다고 합니다.
소소진의 얼굴에서 웃음기가 완전히 사라졌다. 그는 긴장했다. 검은색 기운. 그것은 착한 편인 정파가 쓰는 흰색 기운도 아니고 평범한 나쁜 편인 사파가 쓰는 붉은색 기운도 아니었다. 그것은 오직 마왕이 이끌던 마교의 고유하고 무서운 힘이었다. 강호 사람들은 이 힘을 가장 두려워했다. 천마신공인가? 소소진이 중얼거렸다. 그의 얼굴은 걱정으로 가득 찼다. 소멸했던 마왕의 기운이 다시 나타났다니. 설마 천마가 다시 살아난 것인가? 이 일은 강호의 큰 질서를 완전히 부수고 우리 비화각의 안전까지 위협할 수도 있다. 소설아는 자리에서 일어났다. 그녀는 얇은 비단옷을 입었지만 그 움직임에는 세상을 꿰뚫어보는 냉철함이 배어 있었다. 그녀는 방안을 천천히 걸으며 말했다. 아버지, 우리는 마왕의 힘을 막을 수 없습니다. 만약 그가 정말 천마라면 우리가 그를 막으려 할수록 우리만 더 위험해집니다. 우리는 가장 빠른 정보를 가지고 움직여야 합니다. 소소진은 딸을 쳐다보았다. 너의 생각은 무엇이냐? 그를 막지 못한다면 우리 비화각은 어떻게 해야 하느냐? 소설아는 단호하게 말했다. 아닙니다. 천마는 막을 수 있는 존재가 아닙니다. 막으려 하면 우리 비화각만 위험해집니다. 우리는 그의 정체를 먼저 파악하고 그의 편이 되어야 합니다. 편이 되어야 한다고? 소소진은 놀랐다. 우리가 마왕의 편을 든다면 다른 강호의 모든 착한 편정파들이 우리를 공격할 것이다. 소설아는 고개를 저었다. 아버지, 천무진은 아직 아주 약한 집안의 도련님입니다. 그가 세상의 왕이 되기까지는 시간이 걸릴 겁니다. 우리는 그가 세상의 왕이 되기 전에 그의 가장 중요한 친구가 되어야 합니다. 힘이 없을 때 도와주는 친구가 가장 소중한 법이니까요. 좋다. 너는 강호에서 가장 똑똑한 아이니 너의 판단을 믿겠다. 하지만 조심해라. 천마는 적이 되어서는 안 되지만 친구가 되는 것도 아주 위험한 일이다. 그의 무서운 마왕의 기운에 휩쓸리지 않도록 조심해야 한다. 소설아는 미소를 지었다. 그녀의 눈은 이미 천가로 향하고 있었다. 걱정 마십시오. 아버님. 저는 동맹 친구를 맺는 것이 가장 현명한 길임을 알고 있습니다. 저는 천무진에게 가장 필요한 정보와 지혜를 제공할 것입니다. 그가 나를 절대 놓아줄 수 없도록 만들겠습니다. 소설아는 그날 밤 가장 유능한 첩보원들에게 명령을 내렸다. 천가 도련님 천무진의 모든 것을 샅샅이 조사하라. 그리고 나는 직접 그를 만나러 갈 것이다. 4. 천무진의 새로운 계획. 며칠 후 나는 비밀 창고에서 수련을 마치고 나왔다. 온몸의 힘은 더욱 강해졌고 새로운 무술 천마성 천공은 내 몸에 완벽하게 익숙해졌다. 나는 맹호철을 불렀다.
그는 나를 보자마자 마치 왕을 만난 것처럼 고개를 깊이 숙였다. 도련님, 며칠 동안 나오지 않으셔서 걱정했습니다. 도련님의 소문은 이미 이 지역 전체에 퍼졌습니다. 사람들이 우리 천가를 다시 무서워하기 시작했습니다. 나는 만족했다. 좋다. 소문은 소문일 뿐이다. 이제 진짜 힘을 보여줄 때다. 나는 맹호철에게 내 계획을 속삭였다. 호철아, 내게는 세 가지 아주 중요한 임무가 있다. 첫 번째 임무, 우리 천가의 모든 무사들에게 새로운 수련법을 가르쳐야 한다. 내가 만든 이 천마성 천공을 기본으로 하게 해라. 이 수련법은 너희 모두를 아주 빠르게 강하게 만들어줄 것이다. 천가의 무사들을 강한 군대로 만들어라. 맹호철은 깜짝 놀랐다. 도련님께서 직접 무술을 만드셨습니까? 저희 같은 평범한 무사들이 할 수 있겠습니까? 할 수 있다. 내가 너희의 선생님이 될 것이다. 그리고 두 번째 임무, 우리 천가는 너무 오랫동안 세상에 숨어 있었다. 이제 세상으로 나갈 때다. 당장 강호의 모든 무술대회를 조사해라. 특히 새로운 젊은 무사들의 대회에 나갈 예정이다. 너와 천가의 젊은 무사들이 그 대회에 나갈 것이다. 우리는 이 천가의 이름을 가장 빠르게, 가장 강렬하게 온 세상에 알려야 한다. 맹호철의 눈이 빛났다. 무술대회라니, 정말입니까? 저희가 다른 유명한 집안의 무사들과 싸울 수 있겠습니까? 그는 아직 자신감이 부족했다. 걱정 마라. 너희는 내가 가르친 무술을 쓴다. 너희는 이제 세상의 무술을 쓰는 것이 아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임무, 너는 지금부터 이 천가의 가장 중요한 대리인이다. 강호의 누구와도 당당하게 이야기하고 그들에게 우리 천가의 힘을 보여줘라. 우리는 이제 작은 집안이 아니다. 우리는 다시 시작하는 왕국이다. 맹호철은 벅차오르는 감동에 눈물을 글썽였다. 그는 나에게 다시 한번 무릎을 꿇었다. 도련님, 제가 도련님의 명령대로 이 천가를 세상에서 가장 빛나는 집안으로 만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도련님은 제게 새로운 삶을 주셨습니다. 나는 맹호철을 일으켜 세웠다. 복수의 첫걸음은 힘과 명성을 모으는 것이다. 천가를 나의 발판으로 삼겠다. 그리고 곧 이 강호는 천마의 이름을 다시 한번 무서워하게 될 것이다. 명, 너는 숨어 있어라. 내가 너를 찾아낼 것이다. 천가의 막내 도련님, 천무진의 화려하고 압도적인 이야기가 이제 막 시작된 것이다. 강호는 아직 모르고 있었다. 자신들에게 다가올 이 거대한 파도를.